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이십사 년도 한 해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또 성과를 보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성과를 보신 분도, 보, 보신 분들이나 성과를 보지 못하신 분들이나 여전히 할 건 없습니다. 그냥 오로지 이 하나, 이 하나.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어떤 경계가 일어나고 어떤 현상, 내면에서 또 여러 가지 심리적인 변화가 많이 일어나지요. 그런데 절대 현혹되고 행여나 혹여나 뭔, 그게 뭔가 싶어서 붙들거나 거기에 관심 두시면 안 됩니다. 일체 모든 건 그냥 스쳐 지나가게 흘러가게 내버려 두시고 오로지 이것만 향해서 이것만 향해서 가시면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반야심경에 그 이무소득고라는 그 글, 구절 가슴에 새겨놓고 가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할 것도 없고 안 할 것도 없고 뭘 알아야 되나, 되는 것도 없고 몰라야 되는 것도 없고 지금 현재 살던 그 방식 그대로 사시면서 오로지 여기에 관심, 관심의 문제예요. 결국은 이 공부길이 뭐냐? 내가 여기에다 얼마만큼 열정을 쏟고 여기에 얼마만큼 내가 관심을 갖느냐, 여기에 그 여부에 따라서 성패가 좌우됩니다. 이십사 년도 늘 강조했듯이 이 자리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빠지는 큰 경험을 하자고요. 큰 체험을. 반드시 이 공부는 드러나는 게, 이 밝은 자리가 한번 확 드러나는 게 첫 번째 순서고, 그 다음에 그와 아울러 머리가 비고 가슴이 비어버리는 이 대경험을 같이 수반에, 수반이 돼야 됩니다. 뭐 이 자리는 드러났는데 머리가 비지 못하고 가슴이 비지 못함, 비어지지 못하면은 여전히 생각과 분별, 의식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그놈들한테 끄달리니고 그놈들한테 시달리니라고, 아 뭔가 체험을 해서 뭐 어떤 변화는 좀 있는 것 같은데 현실 속에서 여전히 끄달리고 있으니 이 공부는 반드시 생각과 분별해서 자유로워지는 공부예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떤 뭐 신통력을 얻는 것도 아니고 이 공부를 했다고 해서 어떤 다른 세계, 뭐, 어? 지금 살고 있는 세계를 벗어나 어디 다른 세계에 사는 것도 아니고 생각 속에서 살던 때나 생각을 벗어나서 살던 때나 이 똑같은 세상을 똑같은 사람이 살아가는 것뿐이에요. 단지 변했다면은 이제 내면이 변한 거죠. 이제는 예전처럼 그 어떤 감정이나 느낌, 기분, 기타 등등에 심하게 끄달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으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백 퍼센트 자유라는 건 없어요. 자유로워질 수가 없죠. 백 퍼센트. 아, 마음이 살아있는데, 몸뚱이가 살아있고 마음이 살아있는데 언제 어느 때 어떤 역경계가 닥칠지 모릅니다. 그러면 그 순간 또 그 인연 따라 반응을 할 뿐이에요. 그렇지만 이 근본 자리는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변함이 없는 이 근본 자리와 늘 생멸하는 마음, 이게 동시에 같이 간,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반야심경의 시제법은 공상이라고, 모든 일체의 모든 법은 어, 공이면서 상이고 상이면서 공이라고. 그러니까 두 개가 공과 상이 틈없이 하나 딱 맞아지는 이 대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이름하여 불이체험. 그래서 그렇게 불이체험을 그 부분을 또 중요시 여기고, 불이가, 불이를 체험하면은 중도길이라는 건 자동으로 그냥 저절로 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불이고 이게 중도, 중도고 이런 어떤 딱 정해진 그런 게 없, 그런 건 없어요. 단지 와서 그런 경험을 하고 그런 과정을 거, 거치, 거쳐 가다 보면은, 아, 이게 불이고 이게 중도길이구나. 자동으로 저절로 이게 몸소 알아집니다. 내, 나 자신이. 아, 예전에는 내가 분별 속에서 어떤 차별 속에서 그렇게 시달리면서 살았는데, 어? 불의를 체험하고 난, 난 이후부터는 어, 뭔가 막 달라져요. 불의를 체험했다고 당장 뭐 모든 분별심에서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죠. 거기에 또 익숙해져 가는 시간들도 있고, 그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내가 어떤 분별의식에서 자유로워졌구나, 벗어났구나, 이런 게 실감이 됩니다. 현실 속에서 그게 증명이 되니까. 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체험을 못했던, 체험을 했던 오로지 이것만, 이 하나만 보고 가시면서 여기에 관심 두시고 백 퍼센트 이것만 바라보고 여기에 관심을 두셔야 돼요. 체험하고 했다 해서 이 공부 뭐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 가시밭길이에요. 가시밭길. 많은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다른 어떤 뜻 두지 마시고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오로지 이 하나만 단순하고 간단하게 이것만 바라보고 가세요. 아르마리 어떤 어, 지식, 뭘 또 알아, 이해를 해야 되고 알아야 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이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찬란하게 밝아져 있는 이 속에서 살고 있는데 단지 이놈의 생각에서 한번 벗어나는 그런 경험을 못 해놓으니까 여전히 분별 속에서 근심 걱정 속에서 시달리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됩니다. 됩니다. 내가 여기에다 관심 두고 끈기 있게 꾸준히 이 한 곳만 향해서, 이 하나만 향해서, 이 하나만 바라보고 얼마만큼 내가 가느냐. 어? 진짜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는 말 자체도 필요가 없어요. 삶의 중심에 이게 우뚝 서 있어야 됩니다. 오로지 이걸, 이걸 위해서 살고 이걸 위해서 죽어야 돼요. 그런 각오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공부 못 해냅니다. 제가 늘차 말씀드리잖아요. 체험이라고 다 같은 체험이 아니라니까. 이 드러난 이 바탕자리는, 근본자리는 똑같아요. 누구나 일심, 이 한마음 쓰고 살다 가기 때문에 똑같아. 그렇지만은 그 후에, 그 후, 그러니까 목 잘리고 통미 빠지는 이 경험이 같이 동반이 돼야 훅공부가 순일하게 걸림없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게 깔끔하게 법에서 빠져나와서 일상 속으로, 현실 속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이제 현실을 살고 세상을 살아야죠. 그러면 현실로 깔끔하게 어? 돌아오면은 이제 법이니 돈이 뭐 마음이니 공부에 관한 이야기는 꺼내놓을 게 없어요. 자연히 그렇게 되더라고요. 한마디 내놓을 게 없어요, 이제는. 공부했다? 어, 내가 뭔 공부를 했지? 당연히 일상화가 돼버렸어요, 이제 이런 삶이. 그냥 일상이에요, 이런 삶이. 그러다 또 어떤 역경계 오고 순경계 오면, 또 역경계 오면 휘청하고 순경계 오면 또 좋아하고, 휘청하고 좋아해도 이 근본 자리는 미동을 안 합니다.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시, 시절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오로지 이 하나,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 외에 뭐가 있어서, 뭐가 있어서. 한번 이, 어? 이십사 년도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과연 내가 얼마만큼 이것만 바라보고 달려왔는지, 오로지 여기에 진심이었는지, 진짜 진정성을 두고 이것만 향해서 이것만 바라보고 제대로 오셨는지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자, 이거 그렇게 뭐 심오하고 난해한 그런 공부 아닙니다. 이거 저 같은 사람도 했잖아요. 저 같은 아무것도 모르는 불교가 뭐고 기독교가 뭔지 그런 아무것도 몰라요. 저 종교에 관심이 없고 먹고 사는 <laughs> 문제가 어? 당면 과제다 보니까 종교에 관심 가질 그런 겨를도 없었고, 특히 이런 마음 공부라는 이런 길이 있는 것도 있는 줄도 모르고 살다가 우연하게 또 인연이 돼서 이쪽에 들어왔다가 그냥 또 이렇게 자유를 맛보게 되, 된 거죠. 그러니까 순수하게 가셔야 돼. 모르고 가셔야 돼. 자꾸 아는 걸 여기다가 음, 대입시키고, 대입시키고 더하기 빼기 해, 해가지고 되는 공부가 아닙니다. 그냥, 그냥 가셔야 돼. 바보처럼 우직하게. 그러면 그리 오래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오로지 이 하나만 바라보고 가지를 못하시니까 행여나 뭐 다른 뭐 신통방통한 게 있지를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또 행여나 뭔가 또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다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자꾸 생각이 그런 쪽으로 굴러가니까, 물론 압니다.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오랜 세월 이 공부하겠다고 나름대로 애쓰고 발버둥 쳤는데 해도 해도 안 되니까는 자꾸 다른 방법을 찾게 되고 요행을 바라게 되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없어요. 이마저도 어쩔 수 없이 내놓는 방편이라니까. 뭐가 있어서 이마저도 여기 방편에 하나의 제스처입니다. 그렇지만 또 이거라. 있는 그대로, 있는 사실 그대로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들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것뿐이라. 단지 여기에서 생각만 한번 딱 쉬면 되는데, 여전히 이겁니다, 이겁니다 해도 생각으로 자꾸 분별로 어? 뭘 알아보려고 하고, 저게 뭔 뜻이 있을까? 그러니까 생각으로 들어오니까, 생각으로. 그렇지만 또 어쩔 수 없어요. 생각이 끊어진 그 경험을 못 해놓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습관대로 생각으로 분별로 자꾸 이걸 알아보려고 하죠. 그래서 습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자, 거기에서 일체 모든 거에서 벗어나는 길은 이것뿐이에요. 여기에 있어요. 정답은 여기에 있어요. 어디 뭐 경전 속에 있고 어른들의 말씀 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미 내 안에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거 불가사의한 경험을 한번 해버리면은 그 일체 모든 마음으로 인한, 생각으로 인한 고통에서 깔끔하게 벗어나집니다. 또 그렇게 벗어나자고 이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이것뿐이에요. 뭐 신통방통하고 묘한 이치, 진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평범해, 평범해. 어? 뭐가 숨겨져 있, 어디에 꽁꽁 숨겨놓은 것도 없어요. 이미 이렇게 다 드러나 있고 활짝 펼쳐져 있는데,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 하나, 이것뿐입니다. 이거 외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전부라. 이게, 이게, 이게 전부. 이게, 이게, 이거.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여기에서 통하면 일체 모든 우주, 삼라만상에 다 통하고, 여기에 막히면은 일체 온 과거, 현재, 미래에 다 막힙니다. 그냥 이거 하나뿐이라. 헤매지 마시고, 오로지 이 하나. 체험 전에도 이거, 체험한 후에도 이것만 보고 가셔야 돼요. 체험했다고 해서 뭐 다른 길이 펼쳐지는 거 아닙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거예요, 이거. 이거라, 이거. 이거 소리, 소리 따라오지 마시고, 또 죽비 치는 동작 따라오지 마시고, 소리도 빼고, 죽비도 빼고, 죽비 치는 동작도 빼고, 일체 모든 걸 떠난, 어, 이 자리, 이거. 이거라, 이거. 이것뿐이, 이거. 그대로 지금, 어, 가장 깔끔하게, 가장 순수하게, 가장 거짓됨 없이 이렇게 드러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거라. 이 외에 뭐가 있어서, 뭐가 있어서 뭘 찾아서 어디를 가야 됩니까? 찾아서 가야 된다는 그 마음 일으키는 그 자체가 여기에서 일인데, 어? 참 나를 찾아 어디를 떠나야 됩니까? 떠나는 그 자체가 여기에서 일이라니까. 떠나는 게 이거예요. 여기에서 일이라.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자, 이거예요. 자, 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들, 한 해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밝아오는 이십오 년도 또다시 한 번 더 힘내고 마음 추스려서 같이 또 공부해 보시게요. 자, 이겁니다.